안녕하세요. 뻔뻔한 외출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대연.
김나연입니다. 대현 씨, 혹시 오늘의 뻔뻔한 키워드는 무엇인가요?
네, 오늘의 키워드는 바로 시장인데요. 나연 씨, 혹시 시장에 자주 가는 편인가요?
음, 아니요. 저는 어렸을 때 부모님과 같이 갔던 기억은 있는데 음. 성인이 되고 나서는 가보지 않은 것 같아요. 혹시 대현 씨는요?
네, 저는
그럼 이번 화의 키워드가 시장이니까 대현 씨가 한턱 쏘시는 거 맞죠?
네, 저희 얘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그러면 오늘의 목적지를 소개해 볼까요? 고고!
고고! 오늘 저희는 서울에 위치한 총 세 곳의 시장을 갈 예정인데요. 첫 번째 장소는 저희 학교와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서울 풍물시장입니다. 전통문화체험관이 있다고 하니 기대가 많이 됩니다.
이후 두 번째 장소는 통인시장입니다. 이곳은 티비나 인터넷을 통해 많이 본 장소인데요.
마지막 장소는 광장시장인데요. 먹거리가 맛있기로 유명한 장소인 만큼 기대가 많이 되는 곳입니다. 그럼 이제 첫 번째 장소로 가볼까요?
네, 첫 번째 장소는 바로 서울풍물시장입니다. 나연 씨, 혹시 이곳에 와보신 적 있으신가요?
아니요, 저는 화면으로만 몇 번 본 적이 있고 실제로 와본 적은 처음입니다.
음, 아, 그렇군요. 그러면 서울 풍물시장은 시장뿐만 아니라 전통문화체험관도 근처에 있으니 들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전통문화를 즐기러 가볼까요?
저희는 전통문화체험관에서 전등각 꾸미기, 나무조리개 만들기 두 가지 체험을 해봤는데요.
몇몇 체험은 유료였지만 무료로도 충분히 많은 활동이 가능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가족끼리 서울 풍물시장에 오시면 전통문화체험관도 꼭 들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
아, 진짜 잘 만들었어요. 이거 제가 만든 거. 저희는 간단한 전통문화 체험을 마친 후 이제 본격적으로 서울 풍물시장을 구경해 보았는데요.
일 층에는 골동품들이 주로 있어서 옛날 시골 할머니 집에서 보았던 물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. 일 층은 가구와 골동품 가게가 주였다면 이 층은 음식과 각종 전자기기 상점이 주였는데요.
그 중에서는 저희는 청춘 일 번가라는 구역을 방문했습니다. 이곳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천구백팔십 년대까지의 모습을 재현한 곳이라고 하는데요. 옛날 초등학교 교과서부터 그 시절의 인테리어까지 정말 옛날로 돌아간 느낌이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서울 풍물시장을 함께 해봤는데 어떠셨나요?
네, 저는 이렇게 옛날의 거리를 세세하게 재현한 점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.
네, 저도 어렸을 때 봤던 물건을 다시 봐서 반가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볼까요? 고고!
네, 이곳은 바로 통인시장인데요. 확실히 서울 풍물시장과는 다른 느낌이 들죠?
네, 서울 풍물시장은 볼거리와 체험이 주였다면 통인시장은 시장에 있을 때 딱 떠오르는 재래시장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. 어? 시장에서 엽전으로 음식 구매하기? 지금 이십일 세기 맞죠?
처음에는 엽전으로 물건을 과연 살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었지만 시장을 돌아다니며 유심히 관찰해보니 통인시장에서는 화폐로 엽전이 사용됨을 알게 되었습니다.
시장 끝쪽의 엽전 판매처에서 엽전을 구매해 도시락 카페 가맹점에서 맛있는 음식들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떡볶이, 김밥 등 다양하고 맛있는 먹거리를 구입해 개인 도시락에 채운 후 도시락 카페에서 먹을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신기했는데요.
또 내가 원하는 음식들로 도시락 조합을 만들어 먹는 재미도 있어 왜 사람들 사이에서 도시락 카페가 유명한지 알 것 같습니다.
통인시장은 어떠셨나요, 대현 씨? 아까 보니까 먹느라 바쁘시던데요?
네, 시장 음식만의 그 특유의 맛이 있어서 그런지 저도 모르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. 아까 나연 씨도 몰래 두 그릇 먹는 거 봤는데.
네, 통인시장에서는 각종 골목 사이에 숨은 장인들의 맛집도 즐길 수 있었는데요. 또한 이 근처에는 경복궁과 청계광장 등 다양한 볼거리도 많으니 오실 때 꼭 참고하시길 바랄게요. 그러면 저희는 오늘의 마지막 장소인 광장시장으로 이동해볼까요? 고고!
고고!
광장시장은 한국 최초의 상설시장으로 유명한데요. 무려 백 년 정도의 역사를 간직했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?
광장시장은 다른 시장과는 다르게 먹거리를 압도적으로 즐길 수 있었는데요. 그 중에서 육회와 빈대떡이 가장 유명한 음식이라고 합니다.
즉석에서 나오는 음식들을 보니 없었던 입맛도 다시 생길 것 같네요. 또한 가끔 시장에서 광장시장 상인들끼리 모여 패션쇼를 한다고 하니 여유가 있다면 그 시간에 맞춰 구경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은 서울풍물시장, 통인시장, 그리고 광장시장까지 여러분과 함께 떠나봤는데요.
네, 재래시장의 전통문화 체험과 통인시장의 도시락 카페 등 특색 있는 장소와 체험을 즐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네, 오늘의 뻔뻔한 외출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는 또 다른 장소에서 여러분의 여가 생활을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
안녕!